공화주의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헌법적 정의. 헌법 제일 조 일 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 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우리는 민주공화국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화주의가 뭔지는 잘 모르겠죠? 공화주의는 모두의 정치를 뜻합니다. 국민이 주인이고 법이 지배하며 권력이 분산되고 개인의 자유와 공동체의 이익이 균형을 이루는 정치 철학이에요. 그런데 국민, 민주, 자유 등에 대해서는 말하면서 우리 정치에서는 왜 이제는 공화에 대해 말하지 않을까요? 정치는 점점 진영 싸움, 인기 경쟁이 됐고 공화주의가 말하던 공동체의 이익은 사라졌죠. 정당은 정권 쟁취만, 시민은 투표만 하고 끝. 그러다 보니 국가를 함께 운영한다는 감각도 희미해졌습니다. 왜 우리는 공화주의에 다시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극단과 분열이 심한 지금 공화주의는 다시 필요한 원칙이에요. 진영을 넘고 시민이 함께 고민하고 권력을 감시하는 건강한 정치. 그게 바로 공화주의입니다. 공화주의는 옛 이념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꼭 필요한 정신이에요.